그렇게 참 먼 길 달려와 주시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네.
파이팅입니다.
네. 자, 우리 자 이번에는 어, 작곡가이십니다. 김태규님 인사 말씀.
이름을 거꾸로.
아, 아, 이, 이, 이태규, 김규태님 작곡가이십니다.
<laughs> 예, 반갑습니다.
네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?
<laughs> 저는 집은 목동이고요.
네.
예, 그래서 지금 뭐 조은성 씨, 뭐 그리고 한 뭐 지금 한 열 곡 이상 지금 준, 준비를 하고 있어요.
응. 아, 네. 예. 히트된 거. 아, 준비하고.
그리고 최고의 선물 김혜희, 김혜희, 김혜희 씨가 지금 <laughs> 노래를 하고 맞아이 치악산아 치악산아 등등 내려오고 있습니다.
가장 히트곡이 뭔가요? 최고의 선물. 네. 아, 네. 저희 이런 콘서트에. 아, 네네. 네, 선생님.
예.
네. 오늘 그 콘서트에 이렇게 참 와주셔서 진심 감사드립니다.
아니, 오늘 참 우리 윤 선생 정말 <laughs> 축하드리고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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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런 모임이 종종 있었으면 좋겠어요.
네. 아, 앞으로 후배들, 후배들과, 네.
그리고 서로가 소통하면서 그 사람은 사람을 잘 만나야지 파리가 천리길을 갈 수가 없잖아요.
네, 그래요. 그렇죠. 그렇죠.
말꼬리에 붙으면 천리라도 갈 수 있는 거예요.
이야.
그래서
그러니까, 윤대훈 보컬 리더하고 허스키장 옆에 있으면 다 잘 돼요.
그렇지. 그러니까 천리길도 간다는 거야.
<laughs> 역시.
그리고 왜냐하면 그래서 사람 만남이 참 중요한 거예요.
네네, 선생님. 오늘, 네.
어떤 사람을 만나야 하느냐가 참 중요한 거예요.
귀한 말씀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<laughs>
우리 선생님은 노래를 한 곡, 아, 아, 네, 알겠습니다.
아, 난 노래를 지금 목이 가끔 몸이 안 좋아가지고.
그러면 좋은 작곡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